내 고양이는 잘 지내고 있어요. 정말 그럴까요? 매일 밥도 주고 화장실도 치워주는데 왜 자꾸 숨고 왜 손길을 피할까요? 혹시 당신이 무심코 하는 행동이 고양이 마음을 조용히 부수고 있을지도 몰라요. 놀랍게도 고양이를 때리지 않아도 고양이는 상처받습니다. 그 조용한 눈빛 뒤에 쌓이는 감정들, 대부분 보호자는 모르고 지나가죠. 더 무서운 건 이 상처들이 시간이 지나면 문제 행동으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가구 긁기, 갑작스런 공격성, 식욕 저하. 단순한 버릇이 아니라 감정의 표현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수의사로서 실제로 보호자들이 가장 자주 저지르는 12가지 실수를 알려드릴게요. 이 중 절반 이상은 많은 분들이 좋은 의도로 하는 행동들이죠. 하지만 그 결과는 고양이에게 거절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하나 듣다 보면 분명 놀랄 거예요. 자, 이제 진짜 고양이와의 관계를 다시 만드는 시간이 왔습니다. 신체적 학대. 고양이를 때리거나 밀치는 행동은 단순히 고통만 주는 게 아닙니다. 이건 곧 신뢰를 산산조각 내는 짓이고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는 일입니다. 손 한번 잘못 올렸다가 고양이가 평생 곁을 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보호자는 고양이가 식탁 위에 올라가자 반사적으로 쳤다고 해요. 하지만 이런 반응은 인간에게나 훈육이 될 수 있지 고양이에겐 공포로 각인돼요. 말 그대로 배신감 한 스푼, 불안감 두 스푼입니다. 고양이는 힘으로 제압하는 존재가 아니라 교감으로 길러야 할 존재예요. 손이 닿는 거리보다 마음이 닿는 거리가 중요하죠. 그런데 그 마음이 멀어지기 시작하는 순간은 대개 눈에 안 보이는 작은 무심함에서 시작돼요. 기본적인 필요를 무시하기, 밥그릇이 비어있는 채로 며칠씩 방치되는 일, 생각보다 자주 벌어져요. 물그릇엔 먼지가 떠 있고 화장실은 냄새가 나는데도 그대로 두는 경우도 있죠. 사람으로 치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는 병실에 혼자 남겨진 기분이에요. 예를 들어 퇴근이 늦어졌다는 이유로 사료를 하루쯤 건너뛰는 경우, 한 끼쯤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쌓이면 고양이는 점점 보호자에게 마음을 닫아요. 결국 간식을 줘도 외면하는 날이 옵니다. 고양이는 말은 못해도 무관심을 제일 먼저 알아차립니다. 먹이, 물, 깨끗한 화장실, 그리고 잠깐의 눈 맞춤. 이 네 가지가 채워지지 않으면 고양이 마음은 툭하고 부서지기 딱 좋아요. 그리고 그 마음은 공간의 분위기에 곧장 반영되기 시작하죠. 불안정하거나 정돈되지 않은 환경. 고양이는 예측 가능한 일상을 사랑하는 동물이죠. 갑자기 가구 배치가 바뀌거나 낯선 손님이 들이닥치면 그 작은 몸은 긴장으로 뻣뻣해져요.
이 집이 내 집이 맞나? 라는 눈빛 본 적 있죠? 예를 들어 갑작스레 청소기를 돌리고 방의 향초 냄새를 바꾸는 것도 혼란의 시작이 돼요. 인간 입장에선 별거 아니지만 고양이에겐 세계가 무너지는 사건입니다. 특히 민감한 고양이일수록 그 여파는 오래 가죠. 고양이에게 집은 쉼이 아니라 위기를 느끼는 공간이 되어선 안 됩니다. 부드러운 담요, 일정한 자리의 스크래처, 변화 없는 창가. 이런 익숙함이 곧 안정입니다. 하지만 그 안정도 금세 깨질 수 있어요. 특히 다음처럼 소리가 개입되면요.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에 있는 슈퍼 좋아요 버튼으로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보호자와 고양이를 도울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속적인 소음이나 스트레스 노출. 고양이는 조용한 명상을 즐기는 스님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집안 공사, 시끄러운 TV, 연이은 방문객, 이건 명상실에 드럼을 들이대는 거랑 똑같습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을 정도로 놀라는 일이 하루에도 몇 번씩 생기죠. 예를 들어 매주 금요일마다 집에서 노래방 파티를 연다고 가정해봐요. 인간은 스트레스 풀지만 고양이는 스트레스 축적이에요. 왜 화장실에도 못 숨지? 하는 눈빛으로 보호자를 원망하게 됩니다. 물론 삶엔 소음이 존재하죠. 하지만 고양이를 위해 조용한 방 하나만 따로 마련해주는 것도 큰 배려가 됩니다. 방음 커튼, 포근한 동굴형 침대, 부드러운 음악까지. 그렇게 작은 배려가 마음을 녹이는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보호자가 고양이의 언어를 듣고 있을 때 더 단단해져요. 고양이의 의사 표현을 무시하기. 꼬리를 살짝 내리며 피하는 고양이를 억지로 안아본 적 있나요? 그건 나 지금 불편해 라는 외침을 들은 뒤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우리가 기분 나쁠 때 계속 말을 걸면 짜증나듯 고양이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귀가 눕고 수염이 안쪽으로 말렸는데 계속 장난을 걸면 그건 고양이 입장에서 이 사람은 내 언어를 전혀 못 알아듣는구나 라는 좌절로 다가옵니다. 결과는요? 거리감, 그리고 회피 행동이 시작돼요. 고양이의 언어는 미묘하지만 아주 풍부해요. 귀의 각도, 꼬리의 떨림, 눈 깜빡임 하나에도 메시지가 담겨 있죠. 그 언어를 이해하는 순간 고양이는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니라 이해받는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이해받은 고양이는 어디서 쉼을 찾게 될까요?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의 부재. 집 안 어딘가에 고양이만의 숨을 수 있는 요새가 있어야 해요. 하지만 현실은 어떠냐면 그 자리마저 사람들 발소리나 TV 소리로 가득 차죠. 쉬고 싶은데 쉴 곳이 없는 거예요. 매일 바쁜 서울 한복판에서 살아가는 인간이랑 비슷하죠.
예를 들어 고양이 방석이 거실 한복판에만 있다면 어떨까요? 거기서 쉴 수 있을 리가 없어요. 조용한 방 구석, 책장 아래, 커튼 뒤 같은 곳이 더 적합하죠. 생각보다 혼자 있을 권리는 고양이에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고양이에게 쉴 공간은 단순한 침대가 아니에요. 그건 심리적 방패고 스트레스 회복의 시작점입니다. 조용하고 어둡고 따뜻한 담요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공간도 놀이가 없는 일상이라면 몸이 건조해져요. 놀이와 신체 자극의 부족. 고양이는 작은 사자예요. 사냥 본능, 숨고 쫓고 잡는 본능이 살아있죠. 그런데 하루 종일 방 안에서 누워만 있게 되면 그 본능은 어디로 가느냐고요? 결국 불안, 공격성, 파괴 행동으로 되돌아옵니다. 예를 들어 낚싯대 장난감 하나만 있어도 달라져요. 하루 10분씩만 놀아줘도 고양이의 눈빛이 살아나고 문제 행동이 줄어들어요. 물론 장난감은 정기적으로 바꿔줘야 해요. 아니면 흥미 없음 모드로 바로 전환됩니다. 사람도 매일 똑같은 드라마만 보면 질리잖아요. 고양이도 똑같아요. 종이 상자, 깃털, 레이저 포인터 등 다양하게 준비해보세요. 특히 야간에 에너지가 폭발하는 아이들이라면 자기 전 15분 놀이가 수면의 질까지 바꿔줘요. 그런데 머리가 똑똑한 고양이라면 놀이만으론 부족할 수도 있어요. 정신적 자극 부족. 고양이는 조용해 보여도 머릿속은 하루 종일 바쁘게 돌아가요. 퍼즐 없이 살아가는 고양이는 마치 스마트폰 없이 지하철 탄 인간과 비슷하죠. 결국 심심함은 스트레스로, 스트레스는 이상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사료를 퍼즐 장난감에 숨겨두는 것만으로도 상황은 확 바뀝니다. 혼자서 몇 분간 집중하게 되고 성취감까지 맛보게 되죠. 간단한 박스에 구멍을 뚫어 사료를 넣는 DIY 방법도 효과적이에요. 고양이의 두뇌는 자극을 갈망해요. 창밖 새를 보는 시간을 늘리거나 캣 트리를 설치해도 좋아요. 중요한 건 반복 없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고양이에게 가장 큰 혼란은 바로 예상치 못한 변화에서 시작되죠. 갑작스러운 루틴 변화. 고양이는 하루 스케줄을 기억해요. 아, 이 시간엔 밥이 나와야 하는데 왜 화장실이 아직 안 치워졌지? 라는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런 패턴이 깨지면 세상은 통제 불가능한 장소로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 평소 8시에 밥을 주다가 갑자기 오후 3시에 주면 고양이는 혼란에 빠져요. 계속 밥그릇을 확인하고 보호자 주변을 맴돌면서 불안한 눈빛을 보내죠. 이건 단순한 귀여움이 아니라 스트레스의 신호입니다. 가능한 한 일정한 시간에 밥을 주고 화장실도 규칙적으로 청소해 주세요. 스마트 자동 급식기를 쓰는 것도 방법이에요. 하루 일정이 일정할수록 고양이는 심리적으로 안정돼요. 그런데 급식기보다 더 조심해야 할 변화도 있죠. 바로 갑작스런 사료 교체입니다. 사전 준비 없는 급작스러운 식단 변경. 사람도 갑자기 고춧가루 듬뿍 들어간 음식을 먹으면 속이 뒤집히죠. 고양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료를 뚝 바꾸는 건 배탈의 지름길이고 어떤 경우엔 식욕 거부로 이어지기도 해요. 예를 들어 고양이 사료를 더 고급으로 바꿔줬는데도 안 먹는다면 문제는 맛이 아니라 낯설음이에요. 바꾸려면 7일 이상 걸쳐서 섞어주는 전환이 필요합니다. 하루하루 비율을 조절해가며 서서히 적응시켜야 하죠. 식단 변화는 고양이에게 있어 감정적 이벤트입니다. 그저 영양만 따질 게 아니라 익숙함과 신뢰도 함께 고려해야 해요. 특히 예민한 고양이라면 이 변화가 신체뿐 아니라 마음에도 흔적을 남겨요. 그러다 보면 건강 체크도 자연스레 미뤄지게 되죠. 정기적인 수의사 진료 무시하기. 고양이는 아파도 조용해요. 본능적으로 약한 모습을 숨기려 하기 때문에 보호자가 먼저 알아채야 하죠. 하지만 괜찮아 보이는데 라는 판단은 자칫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소변을 자주 보지 않거나 물을 적게 마시는 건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런 변화는 보호자가 놓치기 쉬워요. 그래서 정기 검진은 필수입니다. 1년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이라도 체크하면 문제를 조기에 막을 수 있죠. 건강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감정 상태와 행동에도 영향을 줘요. 이유 없이 화를 내거나 숨어버리는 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닐 수 있어요. 고양이의 말 없는 SOS를 놓치지 말아야 해요. 그리고 그중 가장 흔히 무시되는 부분이 바로 경계심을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고양이의 한계를 무시하는 행동. 고양이가 싫다고 하는데도 억지로 안아올리는 건 일종의 감정적 침범이에요. 인간으로 치면 모르는 사람이 자꾸 어깨에 손을 얹고 말을 거는 것과 같죠. 그 순간 고양이 마음속에 거절 사인은 또렷하게 기록됩니다. 예를 들어 침대에서 자고 있던 고양이를 꺼내서 사진 찍자고 하면 그건 보호자에겐 귀여운 행동이지만 고양이에겐 큰 스트레스로 다가와요. 반복되면 스킨십 자체를 싫어하게 됩니다. 고양이의 동의 없는 접촉은 신뢰를 갉아먹어요. 대신 스스로 다가오게 놔두고 부드러운 말투로 기다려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 신뢰가 쌓이면 어느 날 먼저 품에 안기는 날이 오기도 하죠. 그날을 만들기 위해선 오늘부터 실천이 필요해요. 당신이 매일 반복하던 행동 중 몇 가지는 사실 고양이에게는 깊은 상처였다는 걸 알게 되셨나요? 이제 질문을 드릴게요. 당신의 고양이는 지금 행복해 보이나요? 아니면 그저 익숙해져 있는 걸까요? 고양이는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행동으로, 눈빛으로, 아주 작고 미묘한 신호로 우리에게 말을 걸죠. 그런데 우리는 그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내 방식만 고집하며 그저 사랑한다고 착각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이제부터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주 작은 변화, 한 걸음의 배려가 고양이의 마음을 회복시키는 시작이 될 수 있어요. 당신도 그 변화, 오늘부터 함께 해볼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고양이와 더 깊이 연결되는 방법들을 계속 알려드릴게요. 그럼 댓글로도 당신의 고양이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어떤 부분이 제일 와닿았나요?